네, 칠월 십사일 서밋 타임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에 위에서 내리는 근원적인 힘을 얻고 하나님의 소원을 품은 한 사람으로 현장에 가는 Remnant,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어두워진 나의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본문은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전도와 기도, 영적 전쟁에 승리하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근원적인 힘을 얻고 하나님의 소원을 가지고 현장으로 간 한 사람으로 망대로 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지금부터 여러분은 흔들림 없는 절대 것을 가지고 영원한 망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역사, 삼시대 해결, 오력, 공중권세 잡은 자를 꺾는 능력, 씨브이디아이피 셋들이 흔들리지 않는 절대의 것입니다. 이 망대가 만들어지면 이십사 하게 됩니다. 아침, 낮, 밤에 삼집중하면 이 축복이 나의 리듬이 됩니다. 아침에는 힘을 얻는 서밋 타임을 가지고 낮에는 모든 것을 하면서 기도하고 밤에 기도하면서 모든 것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그 증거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누리고 있을 때 두 가지 흔들림 없이 나오게 됩니다. 사단은 항상 염려를 가져다 주는데요. 그 염려는 반드시 사단이 주는 것입니다. 미래가 걱정됩니까? 아니면은 뭐 이제 시험 기간 끝나서 뭐 시험 성적 사인하고 뭐 이러느라 뭐 시험 성적 때문에 어, 불안합니까? 그리스도는 능력이 없으신 분이 아닙니다. 어, 나의 시험 성적과는 나의 눈앞에 보이는 그 어떤 것과는 상관없이 예수는 그리스도 되시는 분이고 나의 모든 문제는 이미 끝났습니다. 나의 모든 문제의 근본이 끝났기 때문에 어, 세상 친구들처럼 이것이 문제되고 저것이 문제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하나님의 계획을 어, 질문하는 한 사람으로 내가 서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대 살릴 언약적 한을 전달받았어요. 누구한테요? 어, 사무엘한테요. 어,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언약궤 옆에 누워서 어, 시대적인 한을 품고 세상과는 구별된 나실인으로 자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상과는 어, 구별된 바로 그 나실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실인에게는 반드시 나실인을 어, 만날 수 있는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언약을 전달하게 하십니다. 네, 첫 번째, 전도와 기도입니다. 전도는 영원한 망대의 배경을 가지고 살려내는 운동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운동이고 능력 운동입니다. 사단에게 빼앗긴 것을 다 회복하는 운동입니다. 자, 먼저 전도를 생각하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이 하나님과 통해야 돼요. 그러려면 내 마음속에 있는 이방신들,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해야 됩니다. 바알은 어, 남자 신이에요. 그리고 아스다롯은 어, 여신상이에요. 이 아스다롯은 어, 풍요와 다산의 여신이고요. 어, 이 바알은 어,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틀린 주인되어 있는 이 그리스도가 와야 하는 그 자리에 틀린 것이 와 있다면 지금 이 시간 완전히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게 그리스도입니다. 너무 작은 것을 붙잡고 집착하지 않아도 됩니다. 전도와 선교 현장에서 오직 그리스도만 말해야 됩니다. 사단은 그리스도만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사시대 때 어, 왕이 없어서 사람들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따랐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때 내 마음속에 참된 왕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내 마음속에 있는 다른 주인은 절대 재앙을 끝낼 수가 없어요. 나는 왜 이렇게 문제가 많나요? 나의 주인이 그리스도가 되지 않으면 나는 끊임없는 재앙과 문제 속에, 그리고 노예 아닌데 불신자들의 심부름하면서 노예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복하는 자지 노예가 아니에요. 하나님 자녀가 불신자 심부름한다는 게 얼마나 비참합니까? 전도하면 눈에 안 보이게 주께서 영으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십니다. 어, 전도 속에 있는 축복이 있죠. 내가 오늘 전도를 못하더라도 전도하려는 마음만 먹어도 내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것에 집중하잖아요. 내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됩니다. 그때 주께서 능하신 손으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됩니다. 내가 어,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 누리지 않는 어, 누리지 않는 현장이라고 할까요? 누리지 않는 어떤 부분이 있다고 할까요? 어, 누리지 않는, 어, 부분이, 누리지 않는 생활 패턴이 세 가지가 있다. 그러면 나의 생활은 어, 이중생활, 삼중생활, 사중생활을 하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나는 학교 갈 때는 전도자로 가지 않고 하나님 자녀로 가지 않고 난 그냥 학생으로 간다. 이러면은 학교와, 어, 교회에서 주신 말씀이 일치하지 않으니까 다 이중생활하게 되고, 그렇게 또 가정에서도 누리지 않으면 삼중생활하게 되고요. 그래서 나의 이십사 시 모든 깊은 삶의 현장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말씀께서, 말씀이 역사하는 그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것을 알면 확신이 오고 성령 인도 받으면 방향이 나오고 나의 땅끝이 보이게 됩니다. 사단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가장 두려워합니다. 사단의 머리를 깨뜨린 왕이고 우리를 저주에서 해방하신 제사장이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안내하신 선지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 문제와 재앙은 오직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되는 게 답인가요? 그게 문제가 아닌 영적 상태를 가지는 게 응답입니다. 그 증거가 사도행전, 사도행전 삼 장의 앉은뱅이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기준으로 삼지 마세요. 문제가 해결되잖아요. 그럼 딴 문제 또 와요. 마치 무속인이 문제, 무, 문제 해결에 답을 주고 그러면은 계속 사람들이 문제 올 때마다 찾아가는 것처럼 어, 그리스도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는 어, 모든 것을, 모든 문제의 근원과 나의 영적인 신분과 권세와 배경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놓으신 유일하신 이 세상에 해답되신 길이시기 때문에 나의 생명이에요. 그 생명을 가진 자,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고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사무엘과 다윗은 언약적 한을 가졌어요. 왜 이 시대에 복음이 없어서 사람들이 재앙이 있고 이스라엘과 바벨론이, 어, 바벨론의 고, 아니, 애굽과 바벨론의 로마의 어, 재앙, 어, 재앙과 고통을 받고 렘넌트들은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수많은 어려움을 당하는 친구들, 그리고 들려오는 많은 어려운 것들, 오늘 다른 이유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 시험이 올 때 초대교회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위협함을 보시고 담대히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이때 땅이 진동하는 성령 충만이 임했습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번 주에 Heavenly Throne Eternally 묵상해보라고 했잖아요. 굉장히 깊고 넓고 모든 것이 들어있는 응답인데 어제, 어제도 이렇게 찬양했잖아요. 그러면서 Heavenly Throne Eternally 하면서 어, 전도사님 이렇게 생각과 기도를 하면서 기도를 해요. 어, 다윗은 여러분 영적인 사실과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자였거든요. 다윗이 수금을 탈 때 사울왕의 악신이 떠나갔던 그 영적인 사실, 여러분들이 찬양할 때 흑암이 떠나가는 그 영적인 사실, 그리고 다윗이 고백했죠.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어, 여러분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가는 현장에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앞서 파송하여 주십니다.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흑암이 완전히 무너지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한 사람으로 나를 부르셨습니다. 자, 두 번째 영적 전쟁에 승리하자인데요. 다윗은 하나님 자녀로서의 어, 자부심이 있었고 자존심이 있었고 자긍심이 있었어요. 복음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어요. 아, 정말 이 복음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난 복음 가진 자다. 복음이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가치다. 내게 생명을 준 가치다. 복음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 누리는 자긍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는 아, 절대로 저 우상 이름으로 어, 난리치는 골리앗 이름 앞, 아, 골리앗 앞에 나는 절대 무너질 수 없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절대로 무너질 수 없다. 어, 하나님 자녀로서의 자존심도 있었습니다. 그 담대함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현장으로 가는 거예요. 영적 전쟁에 승리해야 되는데 오늘 사단은 계속 염려를 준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죠. 오늘 이 시간에 나의 정체성을 확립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망대이고 시대 살릴 파수꾼이고 전도자고 렘넌트고 빛을 비추는 자로 현장에 가는 거지, 학생으로 그냥 불신자랑 똑같은 이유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게 바로 노예입니다. 더 이상 노예 생활하지 않아도 될 그리스도 언약이 내게 임했기 때문에 나는 그 속에서 완전히 해방받은 것입니다. 더 이상 그것에 매여 있지 않아도 나는 모든 것을 가지고 해방된 자입니다. 원래는 그렇게 살 뻔했죠. 근데 그리스도께서 그 운명에서 나를 해방하셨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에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게 하기 위함이라. 자, 영적 전쟁에 승리하려면 첫째, 구원받은 자는 과거, 현재, 미래를 그리스도께서 한 번에 해결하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과거는 발판됐죠. 오늘은 하나님 나라 누리고 어, 미래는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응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둘째, 영적인 적이 있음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사단은 항상 속입니다. 확신을 뺏어가고 그 확신 없이 흔들리는 자를 찾아가서 무너뜨립니다. 자, 셋째, 인간의 절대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그리스도를 알고 사단에게 눌린 자를 해방시키는 것이 사명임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난 오늘 현장에 가는 거예요. 칠망대, 칠여정, 칠리정표를 누리고 이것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답을 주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이게 됩니다. 칠칠칠 기도가 지금은 어려워도 이것이 내 인생 두고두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성취될 줄을 확신합니다. 네, 언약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능력 속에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반드시 살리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삼초월, 삼생명, 삼전무후무가 내 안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과거, 현재, 미래 속에 하나님께서 삼시대 살릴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내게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길 우주의 능력이 내 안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리 씨브이디아이피의 언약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가지 뜰이 있는 절대망대교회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이 내 속에 임하셔서 하나님이 원하는 길로 가게 하여 주시고 열 가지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시며 열 가지 발판 위에 든든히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다섯 가지 확신을 가지고 모든 막힌 문을 열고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홉 가지 흐름을 보고 전체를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십이 가지 삶의 응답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삶이 교회와 예배를 통해 복음의 빛을 전달하는 보좌의 캠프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갈보리산에서 모든 것을 끝낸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내 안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람산에서 말씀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마가다락방의 성령 충만이 내 안에 임하게 하여 주시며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 안디옥 교회의 선교의 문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실한 성령 인도받는 한 팀의 응답을 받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과 문제 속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전도의 문을 보게 하여 주시고 정확한 말씀 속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로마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현장에서 기도 누리며 영적 서밋으로 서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오늘 받은 말씀, 강단 말씀, 또 삼원을 정리하고 우리 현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